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laughs> 부분은 하우스 안입니다. 겨울 월동을 할 수 있는 하우스 안. 이게 완전히 터널입니다. 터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동영상 부분을 일전에 3중 터널 비닐하우스 3중 터널 부분 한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했는데요. 지금 이제 제가 터널을 설치하고 지금 현재 온도 관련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면은 제가 이렇게 입구 부분도 이렇게 제가 이웃 주민이 이사 가시면서 <laughs> 버리려고 하는 거 <laughs> 커튼입니다. 커튼. 커튼 부분을 여기에 줄을 매달라 가지고 이렇게 커튼을 쳤습니다. 커튼 부분 딱 길이 부분도 좋고 바닥까지 있고, 그 다음에 가해 쪽은 보온재 부분으로 이렇게 가해 부분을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하고, 그래서 보니까는 이렇게 좌측 우측 부분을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저 안쪽 부분은 돗자리 부분을 이사 가시는 분이 그냥 버리려고 하는 거 제가 이렇게 돗자리 부분을 반으로 잘라서 아래쪽 부분을 보강을 해줬습니다. 보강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돗자리 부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 아래쪽 부분을 보강을 해서 복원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뽁뽁이 부분으로 얇은 뽁뽁이입니다. 굵은 뽁뽁이는 아니고 얇은 2겹, 2겹밖에 안 되는 2T 뭐 4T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이건 2T 같습니다. 이렇게 2T 뽁뽁이입니다. 뽁뽁인데 근데 이런 너무 얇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얇아서 좀 실망을 했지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부분이 저렴하니까 여기 보니까 2T, 4T, 6T 하면 가격 차이가 막 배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건 2T다 보니까는 좀 싼 겁니다. 싼 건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터널 부분을 이중을 만들었고요. 이게 이중 터널입니다. 이중 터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바로 3중 터널. <laughs> 제가 이렇게 집에서 사용했던 거, 아파트에서 사용했던 거, 제가 지금 아파트 복도에다가 해놓고 이렇게 삽목을 해봤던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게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 여기 터널에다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뭉그로우 삽목하면서 미니 터널 만들어 갖고 한번 실험해 봤던, 네, 근데 썩 좋은 결과는 얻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것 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곳 안에는 플라밍고 셀릭스, 그 다음에 철쭉, 이게 지금 삽목되어 있습니다. 삽목되어 있는데 플라밍고 셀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뿌리가 다 내렸는데 옮겨줘야 되는데 지금 그냥 포트, 제가 포트 부분은 굉장히 높은 걸로 이전에 한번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다 내렸는데 그때 옮겨 심으려고 봤더니 이렇게 너무 깊은 부분을 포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뽑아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더 많이 많이 활착돼 있을 때 포트를 옮기려고 지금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어요. <laughs> 그래서 보면은 이게 플라밍고 셀릭스입니다. 완전히 여기는 완전히 진짜 막 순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이미 다 내려 가지고요, 순이 이미 이제 지금 올라와서 크고 있는, 성장하고 있고, 이것도 지금 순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면은, 그리고 여기 이제 뿌리가 완전히 다 100% 활착했습니다. 뿌리가 보면은 아래쪽 부분이 지금 이렇게 이 부분도요, 이 부분도 뿌리가 완전히 그냥 다 내렸습니다. 근데 뿌리가 이제 튼튼하게 내려서 완전히 뿌리가 이 화분 부분에 완전히 감게 되면은 뽑아내기도 좀 쉽습니다. 그럴 때 포트 작업을 하려고 그러고, 올 겨울은 여기서 낼 겁니다. 여기서 낼 거, 이건 철쭉입니다. 철쭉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철쭉도 삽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 실험 중입니다. 실험 중이고요. 근데 이제 플라밍고 셀릭스 같은 경우는 완전히 가을에 삽목했던 거 완전히 100%입니다. 100% 100% 성공해서 뿌리가 다 내려가 있는 거. 올 겨울에는 이렇게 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삽목했던 것들, 뿌리 내린 것들 이쪽에도 조금 옮겨 놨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무화과도 있습니다. <laughs> 무화과도 터널에 올해 이렇게 터널 이렇게 이제 삼중채널 해가지고 올 겨울에 여기는 막 영하 25도까지 막 떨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터널에다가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무화과가 이렇게 자라는지, 무화과가 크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제가 실험해 보려고 지금 무화과를, 이건 이제 제가 저기 그 대구에서 무화과를 아파트 베란다에서 삽목해 가지고 성공한 겁니다. 그걸 이렇게 제가 가지고 와서 지금 이렇게 실험하고 있는 중이고요. 하여튼 제가 이렇게 올 겨울에 낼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뿌리 내린 것들, 이런 것들 지금 이쪽에다가 좀 옮겨 놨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아직까지 이제 그 주목인데 뿌리 내린 것과 뿌리 내리지 않는 것, 이제 뿌리 내린 것은 다 포트에 옮겨 놨고, 아직 뿌리가 캘러스는 형성되는데 뿌리가 안 내는 것은 이쪽으로 좀 옮겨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수국도 지금 보면은 3개가 있는데, 지금 뭐 이거 수국도 뭐 이게 수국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래서 싹이 나고 있고요. 여기도 아래서, 위에는 지금 이렇게 말라서 죽지만 아래는 싹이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도 보면은 수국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잘 크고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제가 막 실험해보고 있는 것들입니다. 실험해보고 있는 것들. 제가 아마 이 동영상 일전에 많이 소개해 올렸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제가 일부러 열어놨고요. 여기에는 지금 이미 봄에 해서 삽목에서 성공한 것들, 뿌리 내린 것들 포트로 다 옮겨 놓은 것들입니다. 옮겨 놓은 것들을 여기에다가 터널 또 만들어서 여기 안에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이제 삽목입니다. 문그로우하고, 그 다음에 수국 부분, 목수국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수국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부분 수국하고 이런 부분을 지금 삽목에서 이 안에다 넣어놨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지금 온도 부분입니다. 밖에 온도 부분은 한 이제 8도, 9도 정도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18도 정도 됩니다. 18도. 18도 정도 되고 습도는 80 정도. 아주. 그리고 또 이 안에 부분은 또 다릅니다. 이 안에 부분은 15도 정도 되거든요. 이 안에 15도에 습도는 70. 이 안에 부분은 15도에 습도는 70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기온보다는 온도보다는 조금 낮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보면은 이게 밖에 햇빛이 받게 되면은 엄청나게 이게 하우스 안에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여기 온도는 올라가지만 이 온도는 더 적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여기 그 이제 이중 터널 부분에다가 보면은 여기 밖에 이렇게 이제 이 터널 만들어 놓은데 밖에 부분보다는 이렇게 더 저기가 더 시원합니다. 더울 때는. 그리고 추울 때는 또 저쪽 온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여튼 이제 월동 준비를 할 부분을 완전히 이제 마무리 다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보온재로 이렇게 커튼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커튼 형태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쪽 부분은 케이블 타이로 해서 고정을 해서 여기 보면은 예, 딱 맞을 수 있도록 해서 온도 부분을 잡아 놨습니다. 그래서 올 겨울의 부분은 조금 더 안전하게 이렇게 저기 이 삽수들하고 삽목 해놓은 것하고 삽목 뿌리 내는 것들, 우리 삽목둥이, 삽목이 <laughs> 저는 뿌리 내린 것들을 삽목둥이라 그러고요. 삽목 해놓은 것을 삽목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우리 삽목둥이하고 삽목이들 잘 올 겨울 이겨내서 내년 봄에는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전농부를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옥전농부 이제 이런 부분들 삽목 부분 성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도 분양도 할 겁니다. 분양하는 시기는 한 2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동안에 하여튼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